진짜 좀 멋있는 것 같아요.
와, 저경험 언제 해보니?
진짜 닌자 같은데?
뭐야? 아, 아쉬워.
그래, 가야 돼.
아, 이제 감 잡았는데?
산소 부족.
안전을 위해서.
아, 교체하고.
올라가는데도 진짜 좀 오래 걸려. 한 15분? 그죠?
그치. 위로 올라가는데?
한 번에 올라가면 안 돼.
기압이 달라지잖아.
오.
야, 크다, 한 마리? 한 마리가 좀 크네.
약간 우럭 닮았네.
야.
아, 콩 잡구나.
오.
크다.
뭐야, 크다.
오. 와. 오, you're an expert. Yeah.
오.
아, 진짜 무섭더라, 저렇게 잡는 것도.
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다른 생명체들도 잡고 싶은데 이게 이 장비를 잡고는 아예 불가능하니까 그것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그러려면 라이언피시라도 좀 많아야 되는데 그거 진짜 되게 가뭄에 콩나듯이 보이니까
깨끗해, 깨끗해. 막 진짜 없어요.
너무 너무 아쉬웠어요.